안녕하세요. 자, 이번에도 또 여기 있는 이 카드로 할 수 있는 마술을 준비해봤습니다. 자, 보통 이 카드를 갖고 오면 관객분이 가장 먼저 하시는 건 바로 의심입니다. 아, 이것도 뭐 준비된 거 아니야?
맞아요.
하실 수 있단 말이죠. 그렇죠?
네.
일단 카드를 제가 드릴 테니까 정말 원하시는 대로 마음껏 마구마구 섞어주세요.
네. 네.
네, 의심이 없어질 만큼, 아, 이건 정말 어, 이렇게 하면 이렇게도 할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섞어주시면 됩니다.
네. 네.
<laughs> 왜 굉장히 잘 섞으시는지 제가 볼 때, 어, 평소에 뭘 하시는지, 아, 굉장히 <laughs> 아, 그래요?
<laughs> 못 섞어. 오, 처음이네요. 오.
어, 저희 정상 카드 가시는 거 아니죠, 그죠?
네.
<laughs> 좋아요.
<laughs> 알겠습니다.
됐나요?
네.
그럼 이제 보여드리면 본인이 섞었으니까 자, 카드 이렇게 잘 섞여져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그쵸?
네.
잘 섞여져 있죠?
네.
자, 이제 뭐 할 거냐? 자, 내려놓을 겁니다. 카드를 뭐 원하시는 만큼만 들어주세요. 너무 많이도, 너무 많이, 많이도 아니고 너무 적게도 아니고 들어주시겠어요?
음, 네.
그 정도?
네.
마음에 드세요?
네.
그럼 그 뭉치를 뒤집어 주세요. 그리고 위에 올려놓으세요.
네.
그대로. 됐죠?
네.
그리고 이제 한 번 더 할 건데 방금 덜은 거보다 더 많이, 더 많은 양의 카드 들을 건데 역시나 그 많은 양에서 원하시는 만큼 들어주세요.
네. 네.
방금 들은 거보다 더 많이. 그 정도.
음, 네.
다시 또 다 뒤집어 주세요. 그리고 올려놓으시면 됩니다.
네.
카드를 원하시는 대로 섞었고 원하시는 만큼 덜어내서 뒤집어서 또 또 한번 했습니다.
네.
그렇죠?
네.
카드를 보게 되면 이렇게 앞면이 되어져 있습니다. 어떤 카드들이.
네.
그리고 나머지 카드는 뒷면이 되어져 있어요.
네.
첫 번째 카드를 가져가실 겁니다.
네.
지금 이제 카드가 무작위로 섞여져 있었고 무작위로 카드를 뒤집었기 때문에 이 카드가 뭐 어떤 카드인지 알 수가 없어요.
네.
자, 카드 가져가 주시고 저는 보여주지 마시고 혼자만 보고 카드를 기억해 주시고 카메라에도 비춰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.
네, 잘 보여주시고요.
네.
됐나요?
됐습니다.
좋습니다.
네.
그럼 전 이제 진짜 안 볼 겁니다.
네.
됐죠? 이제 카드를 원하시는 위치에다 아무데나 넣으시면 됩니다.
네. 네.
넣어주세요. 됐습니까? 또 의심하시는 분이 많기 때문에 또 마구마구 섞어주시면 됩니다. 카드를 마구마구 섞어주시기 바랍니다.
네.
됐나요?
네.
이 상태에서 카드를 찾는다면 정말 신기하겠죠?
네.
아무것도 안 했는데.
어떻게 찾아요?
자, 맞춰볼게요.
네.
고르신 카드는, 아, 제가 볼 때는 아, 좀 어려운데
그쵸.
그래도 느낌이 오는 카드가 딱 하나 있습니다.
네.
제가 볼 때 이 카드인 것 같아요. 네, 놓겠습니다. 아직 안 보여드릴 거예요.
네. 네.
그쵸? 먼저 어떤 카드를 고르셨는지 말씀해 주세요.
저 삼 클럽.
삼 클럽.
네.
오하트 아니고? 삼 클럽?
네.
삼 클럽이 나옵니다.
뭐야? <laughs> 뭐야?
이렇게 삼 클럽을 완벽하게 맞추는 마술입니다.
와.
감사합니다.